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현빈이에요.
전 현빈 엄마입니다.
네, 저 오늘 컨텐츠는요, 클래시 로얄. 오늘 아빠 폰을 하게 되는데요. 패드는 꺼져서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먼저 오늘 클래시를 할 거고, 아빠는 최종 단계, 여기 최종 단계는 아니지만 마스터까지, 마스터 투까지 갔어요.
와.
오, 잘하네요.
엄마는 뭐죠?
엄마는 잠깐만요.
도전자.
지금 한번 볼게요. 엄마는 두, 도전자 투네요. 뭐 나쁘지는 않아요.
네.
어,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저 덱은 발키리, fireball, 인페르노 타워, 통나무의 해골군대, 폭탄병, 분노마법, 호그라이더입니다. 이제 이 대이 전투를 시작할게요. 오늘은 아빠랑 같이 이 대이 전투하는 거여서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빠님 들어와주세요. 네, 시작합니다. 이제. 어, 현빈 엄마. <laughs> 자, 헷갈렸어요.
제 엄마 폰으로 하죠?
네.
<laughs>
오, 발키리가 색깔이 노랗게 됐네요. 그 상대 타워가 이게 스킨이 나오고선 이렇게 새로 바뀌었네요.
이제 속도가 좀 빨라지겠네요.
네, 잠깐만요. 이제 발키리를 이 정도에서 두면 돼요.
아빠가 먼저 공격했네요.
Nice! Fireball! 호그라이더. 오, 저 덱은 호그라이더 쓰면 됩니다, 여기서. 호그라이더!
아빠를 엄호해줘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망했네요. <laughs> 망했네요. 폭탄병 뒤에다가 두고. 폭탄? 폭탄 쏴? 폭탄 쏴? 통나무?
음.
통나무. 아, 망했네요. 지고 있네요. 아, 지금 엘릭서가 많이 없어요.
하지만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네. 아, 뭐야. 갑자기 발키리. 발키리는 뭐다? 발키리 싸워야 되는데 손 잘못 눌렀다. 그 대신 발키리를 죽일 수도 있다. 근데 엘릭서 낭비했다. 어, 엄청 일로 가는 발키리를 쌍 발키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괜찮아요. 쌍발키리. 엄마도 발키리를 쓰지만 참 강한 것 같아요.
발키리 두 대. 이걸 여기다 놨으면 이제 여기다가 집중 공격했을 때 망했다. 어떻게 막아야지? 어떻게 막으지? Fireball shot! 아, 여기 해골군대, 해골, 쌍해골군대, 쌍해골군대. 와, 이거 통나무 쓰면 대박이다. 아, 아, 뭘 잘했어? 음, 어, 호그라이더 샷 분노! 분노는 밑에서, 앞에서 더 분노! 아, 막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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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른쪽도 막아야 될 것 같은데.
막혔다, 막혔다.
마법사를 마...
어, 마법사. 안돼, 통나무! 괜히 썼네. <laughs> 왼쪽도. 인페르노 타워. 진짜 어렵네요, 이 판. 어, 좀 이따 덱을 바꿔야겠어요. 이 덱은 별로입니다. 음, 어,
엄마 덱을 써보는 건 어때요?
엄마 덱 별로예요. 로켓은, 로켓은 너무나 빨, 너무나 엘릭서 많고 안 좋아요. 엄마 덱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다시 fireball 샷!
오, 나이스.
탕!
오.
근데 시간이 없다는 거. 통나무? 발키리? 쌍발키리? 오, 보시. 아, 졌다요. 하, 첫 번째 판은 졌습니다.
아쉽지만 첫 번째 전투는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이제 두 번째 판 가겠습니다. 저는 덱을 바꿔야겠어요. 덱이 좀 방어, 방어, 수비, 수비.
아까 그 덱 좋았는데.
여기다 지진 마법을 쓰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지진 마법을 쓰고 거기에 치유 마법, 어, 호그라이더 빼고 치유 마법 쓰고요. 여기다 오, 회오리 좋아요. 어, 회오리 쓸까? 어, 회오리 씁니다. 회오리를 이렇게 바꿔주면 발키리를 바꿔야겠어요. 발키리는 어, 도끼맨. 아, 프린스, 프린스, 프린스요. 이렇게 덱을 다시 바꿨습니다. 아빠, 다시 들어와 주세요. 어, 플레이어가 잘 안 들어오네요. 어, 지금 찍는데 한 십오 분에 끝내겠습니다. 먼저 십 분 더 찍고요. 한 두, 세 판 더 하고, 이 판 하고 두 판만 더 하겠습니다. 이거 다시 해보겠습니다. 잘 안 들어오네요. 아, 플레이어가 없네요, 지금. 어, 이 시간에 많이 안 하나 봅니다. 지금은 여덟 시 오십 분. 저녁 여덟, 여덟 시 오십 분. 그래서 많이 안 하나 봅니다. 오, 이번 덱은 좀 특이해요. 좀 특이해요, 지금. 지금 마법을 세 개 놨어요. 오, 상타워.
아, 뭘 쓰는 게 나을까요?
저기다 탑을 하나 짓든지 아니면 건물 하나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다 건물 하나 지읍시다.
음.
삼총사 나왔네요. 대박이죠? 여기다가 딱 fireball 쏘면 됩니다. 하, 쌍 fireball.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도끼맨 아주 잘했고요. 이거 토네이도 다시 밀려. 어, 안녕. 잘가. 아, 이거 베이비는 뭐로 막죠? 지금 베이비 먹을 거 없는데? 아, 뭐 쓰지? 뭐 쓰지? 뭐 쓰지? 뭐 쓰지? 뭐 쓰지? 망했는데. 어, 해골군대!
분노, 분노하고.
분노의 프린스까지! 특이한 점. 여기 치유마법! 치유마법! 오, 치유마법! 헉, 치유마법!
어, 공격 좋았네요.
오, 치유마법 진짜 세다. 여기 한 번 더 분노. 분노로 다시 한 번 더 많이 때려주시면 가레이어. 이거 진짜 대박인 거 있어요. 아빠님, 그거 발키리 막지 말아주세요. 토네이도 딱 밀려가지고 딱 타워에 공격 해야 되는데 왜 타워에 공격 안 하지?
음?
아, 그거 속임수였는데요. 여기 앞에다 인페르노 타워. 타라라라라, 오케이. 어, 상대편 분노. 분노 쓰면 잠깐, 아, 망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도끼맨, 도끼맨. 도끼맨 진짜 세네. 괜찮아요. 예, Prince, Prince. Prince 들어가 주시죠. Prince, Prince, Prince. Prince 분노 마법 대박임. 여기서 가다가 치유 마법. 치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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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유 마법 해가지고 딱 타워 두 개 깨버리기. 이 앞에 fireball 한번 샷! 어, 안 맞았다. 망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는 뒤로. 오, 잠깐만. 삼총사 뭐로 막지? 삼총사, 삼총사. 두 마리는 일로 가네.
건물 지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건물을 그냥, 아, 아니다. 해골군대 진짜. 해골군대, 여기 인페르노 타워. 나이스. 어, 여기에 프린스 넣고. 아, 스파키 막아야 되는데. 잠깐만, 스파키 뭐로 막아. 지진, 지진 마법, 지진 마법, 지진 마법, 지진 마법. 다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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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 잠깐만, 토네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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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네이도. 아, 망했다. 아, 잠깐만. 이길 수는 있는데, 지금 서튼 데이스고요. 지금 치유마법, 치유마법, 치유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fireball, 앞에다 프린스까지. 완벽한 조합임. 화살 딱 쏘면 딱 없애주고, 딱 바바리안 딱 없애줘야 되는데 못 없애네. 해골군대로 스파키 막아주시고요. 그래서 도끼맨이 나왔는데 토네이도로 말려버리자. 밀려서 지진 마법 쓰고, 오, 다행이다. 어, 지금 인페르노 타워 깐다. 아, 잠깐만. 아, fire, fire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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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ball 필요해. 안 죽을 텐데, 안 죽을 텐데, 안 죽었다. 한 대 안 죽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파이어 샷. 해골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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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화살 쏘고. 오, 이 분 남았네요. 어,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어, 출발, 출발! 쓰세요, 쓰세요, 빨리 쓰세요. 이거 다 밀려내게 일로. 일로 밀려, 일로 밀려, 일로 밀려, 일로 밀려. 망했다. 공격 못했다. 인페르노 타워, 샷. 음, 머스킷병. 안 돼, 안 돼. 좀 더 참, 삼, 삼청차 나올 것 같아. 어, 얘 치유가 되나요? 얘 치유가 되나요? 아, 이건 치유가 안 되네요. 피가 더 깎이네요. 어, 이러면 어떻게 막지요? 헛. 네, 거기다 내가 왜 해골 군대를 쐈지? 아껴둔 fireball 핫! 뒤로 밀려나! Prince! Pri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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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ince 없앴지만 일 분 남았습니다. 이거 동점 각인데요? 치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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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유. 좀 치유 차면서 아, 이걸 못 가네요. 잠깐만요. 아, 지금 해골비행사, 해골비행선, 해골비행사 한 번만 더 쏘면 된대요. 오, 이겼다, 이겼다. 이겼네요, 제가. 마지막 성까지. 네, 끝났네요. 이번 판은 이긴 걸로. 오, 이겼네요. 이제, 오, 이제 티어 보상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티어 잠금 해제. 여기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오, 뭐가 줄지. 코인 천백이십칠 개, 보석 이십, 보석 두 개, 그 다음에 폭탄병 삼십 개, 그 다음에 거대 눈덩이 삼십일 개, <gasps> 자이언트 고블린 한 개, 아, 메가미니언 열세 개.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내겠습니다. 이제 시간 좀 있지만 저는 이제 자야 시간이어서요. 이제 다음에 또 찍겠습니다. 안녕. 안녕.